또 왔네요. 화상의 거점에.
형님, 저쪽에 누가 왔습니다. 전연당인가? 뿌리를 뽑으러 온 건가? 얘들아, 가자!
속전속결로 끝내죠. 중립과 간섭하지 않는 것은 지키기가 참 어렵네.
쇠사슬을 조금 풀어야겠어.
조심해요.
태상의 명령이 악몽 실현해.
전진.
조심해.
사랑 하루.
목소리가 온 세상을 울리 선도 없는 마음이라네.
지원 유닛 준비 완료. 탄도 유도 모드 진입. 발사!
수고했어요. 제법 빠릿빠릿하네요.
그래서 정보는? 아, 빨리 빨리.
아, 조사를 좀 해봤어요. 여기저기 물어서 화상위 보스인 스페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죠. 그가 가진 초실체 풍도성 진영도는 대략 2달 전 이상한 외지인에게서 얻었대요. 더 높은 단계의 정보는 아직 말할 수 없어요.
지금 여기서 수수께끼라도 풀라는 거야? 남정시에서 외지인이라니 범위가 너무 넓잖아.
이건 CCTV에 찍힌 사진이에요. 실루엣으로 봤을 때 여성 2명 같아요. 정보처리부에서 간단한 분석을 진행해보니 이 두 사람 민간 이상단체에서 온 것 같아요. 두 사람은 의식적으로 우리 수사에 저항한 것 같아요. 그 점을 고려했을 때 아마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상급 이상 단체겠죠.
초현상 관리국의 존재를 알고 수사를 피할 능력이 있는 과거 초현상 관리국과 싸웠던 적대적 실체 명단.
다른 건 알려줄 수 없지만 방금 취재 조사를 할 때 누군가 천복원 공동묘지 주변에서 의심스러운 사람을 봤다고 해요.
고마워. 아주 큰 도움이 되는 단서네.
전 그냥 현장팀일 뿐이지만 이건 말해야겠어요. 당신들은 지금 배신자들에 불과해요. 이런 류의 이상단체와 교섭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. 남정지국에서 인력을 보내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어째서인지 국장님이 당신들을 보내라고 지시하셨어요. 조심해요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협력할 기회가 많이 생길 것 같아.
그런 일은 없길 바랄게요. 이쪽 세계를 벗어나는 게 나쁜 일은 아니니까.
승리의 색이 한데 섞였네. 스페이스 오렌지, 우리가 또 걸작을 완성했어.